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이트 총판을 맡고 있는 카이트 화성점입니다.
제가 아는 카이트는 진짜 카이트만 색깔이 뚜렷하게 가지고 있는 카라반의 국산 넘버원으로 알고 있는데,
네. 네. 텐트 트레일러로 일단 시작을 했고요. 유럽 카라반 프레임을 모토로 만들다 보니까 너무 아깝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카라반이 시작이 됐죠. 삼백 급, 사백 급, 오백 급, 육백 급까지 저희가 다 갖추게 됐고요. 품질도 계속 개선을 해왔고 매달 매달 계속 개선을 하다 보니까 만족도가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듣기로 요즘에 뭐 많이 없어지긴 했는데 이제 중국에서 오이엠으로 들어오는 카라반도 있고 유럽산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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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가장 큰 차이가 그 사후관리 에이에스에서 진짜 큰 차이가 있다고 좀 들었거든요.
문제는 그건 것 같아요. 필요한 부품들을 본사에서 가지고 오는데 그게 이제 다른 이런 물건들이 올라올 때 같이 올라오면 추가 물류비가 안 들잖아요.
그쵸?
물류가 들어올 일이 없으면 그 부품 하나를 구매를 하려면 그 물건 부품 비용만 지불하시는 게 아니라 비행기, 그렇죠.
두 배, 세 배 나오겠다.
비행기 값이 됐든 뭐 배값이 됐든 그런 지불을 소비자가 다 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국내에 총판을 하고 있는 업체들 제품들 위주로만 저희가 쓰고 있습니다.
네.
나머지는 저희가 자체 생산이어서 저희가 직접 설계하고 국내에 있는 업체들이 다 레이저 커팅하고 뭐 절곡해주고 하는 거, 물건 공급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는 거죠.
자, 오리지널 국산 카라반, 우리 것이 소중한 것이요. <laughs> 카고 트레일러 하면은 제가 아는 거는 짐 실는 트레일러 형태였었거든요.
네. 네, 카고 트레일러의 목적은 화물을 실을 수 있는 화물 트레일러입니다.
그쵸? 네.
근데 이 화물 트레일러다 보니까 좋은 점은 일단 카라반은 차고지 증명을 해야 되거든요. 화물 트레일러는 차고지 증명을 안 해도 됩니다. 두 번째는 부가세 환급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그게 돼요?
화물이니까요. 이거 같은 경우에 저희는 화물용으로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부가세 환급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그리고 높이를 이만큼으로 만든 이유는 짐을 많이 뭐 여기까지 실는 용도라기보다는 이 정도가 돼야 위에다 루프탑을 올렸을 때도 적당한 알맞은 높이가 되니까, 대부분 이 정도면 에스유브이 높이잖아요.
네.
에스유브이가 딱 적정 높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루프탑에도 감성이 또 있죠.
네, 저희가 이거를 만든 거는 다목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폭이 일 점 삼, 그리고 높이는 저희가 앉았을 때도 충분히 머리, 네, 이 정도, 네, 그 정도 나오기 때문에 높이는 일 점 이 미터 정도?
네. 네네네. 와, 그냥 방이네요, 그냥 이렇게.
<laughs>
<laughs> 짐이야 뭐 한정없이 쓰실 것 같은데, 여기를 좀 탈부착이 가능한 선반을 제작을 요청드리면 어차피 비용이 좀 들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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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건 뭐 저희가 작업할 수 있는 선에서는 가능합니다.
이렇게 누우면 네, 이 정도?
자, 이러한 공간감이 나오고요.
네. 네.
혹여나 여러분, 이게 이 점 일 미터라고 하셨죠, 실내가.
네, 실내는 이 점 일 미터에서 조금 빠집니다. 판넬 두께 때문에 빠지고.
한 이 미터라고 보면 이 정도 반 앞쪽에다가 뭔가 탈착식의 선반 형태로 수납을 하시고, 여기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앞쪽에 뭔가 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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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다 그냥 나무 하나 두 개만 대놓으면 판 그대로 잘라서 위에다 올려도 되죠.
네. 아, 그렇네요, 그렇네.
네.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다가 테이블, 네, 두 명에서 저쪽 쳐다보고 쓸 수 있는 테이블이 될 수도 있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뭐 선반들도 뭐 얼마든지 뭐 이런 거 달아도 되니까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튜닝하는 거는 제가 도움을 다 드릴 수, 뭐 아이디어도 주, 드릴 제공할 수 있고,
주실 수 있어요. 네. 위쪽에는 루프탑 텐트로 해서 지침도 이렇게 하실 수 있는 형태.
루프탑 텐트도 올릴 수 있고, 아니면 위에다가 또 캐리어를 하나 이제 해서 뭔가 부피가 긴 그런 것들을 좀 더 이동수단으로 쓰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죠.
네. 아, 뭐 밑에 이만큼 큰데요? 왜 이렇게 큰데?
네. 근데 이제 뭔가 긴 자재라든지 뭔가 그런 거 실으려면, 저도 인테리어를 했다는 목수다 보니까 그런 게 아쉬울 때가 있거든요.
네. 예, 예. 네.
몇 개를 실어야 되는데 그런 용도로 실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어닝도 달 수 있고, 뭐 반대편은 화장실 텐트도 만들 수 있고.
네네. 음. 그 개인 사업자이신데 냉동, 냉장 뭐 이러한 걸로 쓰신다고요.
네. 저희가 판넬 자체가 단열이 되니까요. 이 안에 에어컨을 설치를 하면 식품을 이제 현장에 도착을 해서 시원하게 유지를 하고 싶다. 스토리지 박스에다 에어컨을 설치를 하고 저기서 냉기가 나올 수 있게끔.
그럼 얘는 총 무게가 어떻게 되죠?
바디 전체 무게는 사백십 킬로그램입니다. 얘도 견인 면허가 필요 없고요.
승용차도 끌 수 있는 무게 아닌가요?
지금 레이가 견인력이 구백 킬로그램고요.
네.
앞에 수지 가중이 육십 킬로그램더라고요.
네.
짐을 싣고 뭐 한다고 해도 앞에서 들면 이렇게 들립니다.
<laughs> 네.
네. 네, 들리니까 앞에 수지 가중도 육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밖에 안 되니까요.
네.
레이로는 이 차량까지는 견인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박스 기준으로 여기서부터 뒤에까지가 이 미터 십. 어, 엑슬은 이것도 버티고 있는 건 천삼백오십 킬로그램짜리고요.
같은 거예요?
네, 짐을 싣고 칠백오십 킬로그램 미만이라고 하더라도 주행 중에 진동으로 인해서 하게 되면 엑슬이 데미지를 계속 받을 텐데, 그런 것들을 오버스펙으로 만들어 놔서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카고라고 해서 화물 트레일러용 프레임이 아니라 맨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맨 앞에서부터 여기까지 프레임이 오기 때문에 주행 중에 흔들림이라든지 그런 것들 자체가 네, 일반 카고하고는 좀 다릅니다.
네. 그러니까 카라반이 쓰는 프레임을 똑같이 적용했다는 거잖아요.
네, 똑같이 적용을 했습니다. 네.
네. 카고 트레일러지만 카라반 모양을 띠고 있어요, 여러분.
네. 저희가 사이드 브레이크도 장착을 한 이유도 일단은 카고 트레일러는 일반적으로 사이드 브레이크가 옵션이거나 아니면 관성 브레이크도 옵션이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저희는 다 포함된 금액입니다. 근데 카이트에서 쓰고 있는 프레임들은 다 용융 도금을 그러니까 유럽 카라반들이 쓰고 있는 방식을 그대로 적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용융 도금요?
네, 이게 <laughs> 무슨 차이가 있냐면 일반적으로 미국식 카라반들은 사각 파이프에 검은색 페인트 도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네. 그쵸.
네, 그래서 오래된, 그러니까 중고로 나오는 매물들을 보시면 그 프레임이 녹이 슬어 있죠.
아, 검은 게 코팅하는 거 아니에요?
페인트 칠은 되어 있지만 그 페인트는 도장, 그러니까 도색이죠.
네네.
뿌려지는 페인트다 보니까 부식이 될 수가 있어요. 도금 방식은 좀 달라요. 뭔가 좀 무늬가 막 되어 있고, 이 도금 방식 자체가 부식을 좀 더 느려뜨리기 위해서 그렇게 좀 더 비싼 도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쵸. 네네네. 아, 좀 더 좋은 거네요, 그러면.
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저희가 카이트에서 쓰고 있는 프레임은 다 이 도금 방식을 쓰고 있고, 지금 현재도 오 년에서 육 년 된 차량들 보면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 그 도금으로 되어 있으면 육 년이 돼도 프레임의 부식 자체가 좀 더딥니다.
네.
바깥에서만 짐을 빼는 게 아니라 안에 들어가서 뭔가 정리를 하다거나 그런 문제점들 때문에, 그리고 벌레가 유입되지 말라 그래서 카라반에 있는 문도 적용을 시켰고요.
네. 그쵸. 뭐 앞쪽 짐 뺄 때는 이쪽으로 들어가고, 뭐 뒤쪽 짐은 뒤에서 가고 그래도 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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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부분들도 있고, 스토리지 박스도 네, 이만큼을 만들어 놔서 캠핑용으로 봤을 때는 캠핑용 난로들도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엄청 커요. 와. 네.
단순히 캠핑을 목적으로만 쓰는 게 아니라 연장도 넣을 수 있고, 아니면 뭔가 물건을 보관하는 용도로도 충분히 쓸 수 있고, 저희가 이런 선반을 해놓은 이유들도 뭐 이 위에도 올라가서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여기도 선반에 뭔가를 올려놓고 또 활용할 수도 있고.
좀 개인이 좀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지 않을까?
네, 많습니다.
탈부착만 된다 그러면 가능한 거잖아요, 그쵸?
네, 네, 네. 얼마든지 가능하고, 저도 이제 제가 이거 가지고 캠핑을 가려고 안에다가 좀 더 좀 튜닝을 좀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네. 여기 이런 도장에도 뭐 좀 더 했을 것 같아요, 뭐를.
이 부분은 또 스테인리스입니다. 이유는 그거예요. 휠 하우징에서 이제 염화칼슘 같은 게 또 튈 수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런 것들 때문에 무조건 버텨야 됩니다. 그래서 스테인리스에다가 이제 도장을 했고, 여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지아이 강판이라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철판이긴 하지만 아연 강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네. 그래서 우리 그냥 외지에 가면은 여기 앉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여기들도 그래서 그런 저희가 디자인 요소를 조금 만들고 싶어서 이 부분들도, 네.
그쵸, 그냥 이렇게 잠깐. 네.
남자들은 뭔가를 좀 만질 수 있는 레고 같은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의 집 소도 지금 막 감성 뿜뿜 지금 내고 있어요, 얘가.
네.
그 타이어랑 휠 요거, 요거 들어가는 거예요?
네. 엠티 타이어 기본.
기본이에요?
네.
휠도 들어가 있는데요?
네, 네. 아, 이런, 이런 거 저희 카이트는 다 이 휠을 쓰고 있습니다. 저희가 제작을 해서, 네, 카이트 전용 휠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아니, 이뻐서. 보통 저 타이어도 다 옵션이거든.
저 알루미늄 휠 자체가 저희가 그러니까 축 자체를 독일 거에서 가지고 오는 거다 보니까 이게 우리나라 기존 휠하고는 그 홀이 달라요.
네. 아하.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이엠으로 저희가 주문을 해서 제작을 해온 거고요. 알루미늄 저희 거 휠을 유럽 카라반 쓰시는 분들이 따로 저희한테 구매를 해서 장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알겠습니다.
현재로서는 저희가 프로모션으로 스토리지 박스 포함된 금액으로 칠백구십이고요.
칠백구십만 원이요? 부가세 포함.
네, 칠백, 네, 부가세 포함.
그러면 부가세 환급 받으면 칠백이십이네요?
그러면 이제 네, 그 정도 되는 거죠. 사업자이신 분들은 부가세 환급을 받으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저희가 트레일러를 팔던 곳이잖아요.
네.
이런 것들도 할부가 됩니다.
할부 돼요?
네, 할부 신한 마이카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카드사에서 또 진행하는 게 있어서 카드사는 육 년, 신한 마이카는 십 년, 이런 기회가 지금 흔하지 않고요.
이게 어떻게 돼요? 네.
저희도 한정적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팔리면 네, 스토리지 박스도 이제 돈 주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네. 스토리지 박스도 여러분 지금 프로모션 기간 그대로 활용하시면 더 사이즈가 작아진 미니 카라반인데 사용성은 하지만 인증 자체가 화물을 놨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혜택이 있어요, 여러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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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격도 되게 저렴한 것 같고요.
네. 이거는 저희가 그냥 카이트 카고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네, 모델명은 씨 이일공이라고 합니다.
자, 스마트 삼백 어떤 장점이 있는 아이인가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고객님들이 요즘 현명한 판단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비교했을 때 저희가 절대 부족하지가 않습니다. 저희가 지금 카고 트레일러도 마찬가지로 마진을 포기하고 지금 준비를 했기 때문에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천삼백오십 킬로그램짜리 축도 적용이 되어 있고, 심지어는 안에 실내 사이즈도 서서 생활할 수가 있는 지하철장 들어갈 수 있고, 심지어는 이 정도 큰 사이즈처럼 보이긴 하지만 견인 면허가 필요 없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 지금 합리적인 금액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기 때문에 검색을 해보셔도 됩니다. 다른 업체들 거 제품들 다 비교해 보셔도 되는데, 저희가 카이트에서만의 하나의 아이덴티티 디자인과 고하중으로 고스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카라반이 아니지 않을까라고 자부합니다.
삼백 급이지만 실내에 서 있을 수 있다 라는 거.
네. 네. 서 있을 수도 있고 얼마든지, 그러니까 캠핑을 가서도 바깥에서도 생활을 하지만 안에서도 분명히 생활을 합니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좁은 공간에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넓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키가 백팔십삼인데요. 허리를 피면 머리가 닿지만 살짝 이렇게 있을 때는 뭐 생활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는 거죠.
네.
폭도 저희가 이 미터입니다.
이 미터. 네.
네, 이렇게도 누울 수 있거든요. 네.
그렇게 누우시면 세 분 한 가족 되겠다.
네, 그러니까 아이가 한 명인 경우, 두 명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좀 좁게 자거나 아니면 여기도 지금 사람이 누울 수 있는 사이즈라서, 그리고 저쪽에 머리를 두고도 이렇게도 누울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그쵸, 그쵸. 음. 어, 그렇게 한번 누워봐 주시겠어요? 정사각형인가 봐요. 사이즈가 얼마예요?
일 미터 구십, 폭은 일 미터 구십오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누우면 밑에가 이제 뚫려 있으니까 다리가 좀 더 편합니다.
네. 그렇네요.
네.
요렇게도 주무실 수 있는.
저희가 이거는 이제 처음에 만들었던 거다 보니까 에어컨이랑 지금 냉장고가 들어가 있는데 스마트 삼백에 맞춰서 금액을 낮추면서 에어컨하고 냉장고는 빠졌고요.
네.
추가는 가능하세요. 원하시면 뭐 다시 장착도 가능하지만 일단 창문 세 개는 그대로 가고 가구는 조금 수정이 되고, 네, 그렇게 해갖고 거품을 뺐습니다.
네. 거품을 뺐다.
네, 그래서 전자레인지랑 저기 이제 손을 닦을 수 있는 개수대까지 포함하고 그렇게 해갖고,
그러니까 삼백 급이다 보니까 실내가 많이 크진 않으니 에어컨 이런 건 좀 비싼 옵션들은 제외하고, 네.
네, 네, 실용성에 좀 더 가까운 사이즈로 만들었죠.
그리고 창문을 좀 개방성을 높여서,
네. 네, 창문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모기장도 있고 블라인드도 달려 있고 창문도 제일 큰 사이즈로 집어넣었고요.
네.
지금 가구 같은 경우에는 에어컨이 빠지기 때문에 거긴 문이 달리고요.
네.
냉장고가 빠진 것도 수납 공간입니다.
네.
그다음 여기 밑에 이제 침실 밑에는 다 적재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야, 이 다가 적재함으로 되어 있어요?
네, 네, 이렇게 열면 이제 아래쪽에 적재함이고, 바깥쪽에서는 또 이 부분은 바깥쪽에 길게 적재함이 되어 있으니까 거기서도 짐을 넣고 빼고 할 수가 있고요.
네. 위에서 빼진 않는 형태네요. 여기가,
네, 위에는, 위에는 아무래도 짐이 있으면 여기를 뭔가를 열게 되면 불편하잖아요.
네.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위쪽 같은 경우는 그렇고, 여기 바닥은 필름 난방이 복도에도 들어가고, 여기는 침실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본인들이 쓰는 뭐 조그마한 전기장판이라든지 캠핑용 이 사이즈 해봐야 몇만 원이면 구매를 하실 수 있고,
네. 여기는 화장대 역할을 하게 되는 건가요?
그런 것도 있고요.
네.
근데 여기에다가는 이제 뭐 휴대용 변기를 놓을 수도 있을 것이고, 여기다 뭐 커튼 하나만 달면 뭐 응용해서 쓰는 거는 뭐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 히터를 달지 않아도 백 와트짜리 하이로 틀고 자면 따뜻합니다.
네. 그걸로 된다고요?
네, 근데 이제 한겨울 극동계 같은 경우에는 천 와트 정도는 가야지 충분히 될 것 같고요.
네.
육백 와트는 제가 봤을 때 간절기 때는 이거 하나 가지고도 캠핑장만 가신다는 전제하에는 충분합니다.
아, 이 정도라도 충분해요.
네, 왜 그러냐면 어차피 박스 타입이고 저희가 단열에 대해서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지금 쓰고 있는 건 오중 구조의 판넬이기 때문에 이따 판넬도 보여드릴 텐데, 캠핑카라든지 쓰고 있는 소재 다 똑같이 쓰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에다가 저희가 결로가 좀 덜 생기게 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거는 다 나무 골조로 유럽식 카라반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개선을 하기 시작을 한 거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저희가 유럽 카라반 상위 클래스 회사들을 견학을 하면서, 아, 저런 식으로 카라반을 만드는구나라는 걸 보고 배우고 와서 그대로 적용을 했습니다.
아. 그럼 이 패널도 국내에서 직접 제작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가 직접 제작을 하고는 있지만 이제 여기다 나무 골조를 집어넣어서 하는 업체는 몇 군데 안 될 거예요.
맞아요. 그 프레임에 결로 생기거든요. 그 줄대로 요렇게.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가구를 고정을 하거나 할 때 이제 나무에 대해서 믿음감이 없다 보니까 그 가구를 고정하는 라인에다가 저희가 알루미늄을 넣었었어요.
네네.
근데 알루미늄을 넣으면 그, 그 라인에만 물방울이 생겨요.
그쵸. 요거는 괜찮아요, 그러면?
네, 그런 부분들은 좀 막아졌죠.
어떻게는 나무로 했을 때 생각하신 것처럼 좀 불안하지 않을까 그랬잖아요.
네. 근데 나무도 저희가 그래서 자작 합판을 넣었는데 이따 보여드리면 피스가 부러질 정도예요.
자작으로 쓰시는. 네. 아, 그 정도로 강해요?
네, 거기에다 네, 피스를 박을 때 저희가 작업자들이 조금 무조건 갖다 박으면 피스가 부러질 정도로 튼튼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납 공간들이야 뭐 충분히 뭐 이렇게 다 열면 안쪽에다가도 넣을 수 있고, 네, 수납이 될 거고, 올리면, 네.
그래도 네. 예. 여기도 수납이 될 거고요. 또 이렇게 수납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밑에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이쪽 부분에는 이제 대부분 캠핑을 갔을 때 뭔가를 바로 음식을 할 수 있는 애들도 수납을 하면 되는 거고, 바깥쪽은 이제 바깥에 꺼내는 테이블, 의자 그런 애들이 들어가면 될 거고, 여기서는 또 여기 안에서 쓸 수 있는 옷이나 그런 가지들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침실이 천구백이니까요.
네.
천구백에서 한 이 정도는 이 앞쪽이고 뒤쪽은 또 거기에 맞춰서 해놔서 저희가 전자레인지도 이대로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 십 리터짜리 그냥 물통 있잖아요.
그쵸. 네. 네네.
물통을 틀어서 유에스비로 이제 연결해서 충전을 해놓으면 이제 틀면 뭐 이런 식으로 졸졸졸졸 물 떨어지게끔 해놨거든요.
네. 말통으로 십 리터, 십 리터 이렇게 들어가 있겠네요.
네, 네, 십 리터를 여기다 넣어서 여기다 물통을 넣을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공간을 해, 배치를 해놨고,
네. 그래서 간단하게 뭐 음식 약간 씻거나 세면 정도 하시는.
저희가 텐트 트레일러를 하다 보니까 이런 작은 것들이 필요할 때가 있어서 그런 용도로 저희가 배치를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어닝, 전동 어닝인 것 같은데요?
아, 네, 이제 옵션으로는 저희가 전동 어닝을 좀 선호하는 편이어가지고.
어닝은 기본인가요?
아니요, 옵션입니다.
아, 어닝 옵션이고.
네, 이런 작은 사이즈는 대부분 캠핑장을 또 많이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그냥 캠핑장 가서 쓰는 전기도 쓰셔도 되고, 에어컨도 이거는 제가 너무 오버스펙이더라고요.
네.
추워서 여기서 생활이 못해요. 그래서 이것보다는 더 낮은 등급의 휴대용 에어컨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시장가를 낮추면 소비자분들의 선택지가 더 넓어진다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포터블로. 요. 네.
냉장고도 마찬가지로 요즘은 휴대용 냉장고들이 너무 잘 나오고 그런 것들 활용하셔도 되고, 만약에 나인은 쓰고 싶다 그러면 저희가 지금 도메틱 휴대용 냉장고들도 제가 저렴하게 드릴 수 있어요.
아, 주신다고요?
네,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게끔.
아, 저렴하게.
네, 그냥 드리는 거는 어려울 것 같고요.
<laughs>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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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거는 해드릴 수 있습니다.
저렴하게 주셔야 됩니다.
네, 네, 네.
가격이 다 포함되는 거니까요, 여러분.
네.
근데 이런 걸 빼시고 주로 쿨러라든가 이런 거 다 가지고 계시니까.
네, 저희가 원래 이거는 처음 저희가 출시 가격 자체가 높았어요.
네.
천칠백구십이었고 이 두 가지를 빼고 가구 수정하고 그렇게 해서 천삼백구십만 원에.
천삼백구십.
네.
여러분 가격이 되어, 부가세 포함.
네. 네, 부가세 포함이고 개별 소비세는 별도고요.
네. 네.
예, 레일 있는 부분에다가 저희가 이거를 드려요. 그러면 가지고 계신 타프에다가 천막집에서 박음질을 해서 그냥 껴서 쓰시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위에 타프를 쓸 수 있게끔.
네.
마감 몰딩 자체가 저희 카이트에 쓰고 있는 모든 카라반들이 다 심지를 낄 수 있게끔 작업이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저희가 쓰고 있는 거는 일단 프리미엄 자키힐은 저희는 카라반에 다 기본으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쵸. 이것도 다 비용인데, 오, 엄청 크다.
이건 사십만 원짜리
아, 요거는 기본 아닌가요?
기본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게 기본이죠?
네, 여기 보시면 무게가, 무게가 나오기 때문에 그 무게로 측정을 해서 짐을 어떻게 무게 분배를 할 수 있게끔 안전을 위해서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영상 마무리 부탁드릴게요.
네. 고객님들한테 최대한 알차게 준비를 해봤고요. 아마 이 제품은 더 이상 만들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이상의 제품은 마진을 포기한 제품이기 때문에 좋은 기회에 이번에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봤고요.
네.
앞으로도 우리 것이 소중한 것이요.
<laughs> 네.
이거 좀 지켜주셔서 우리 국산을 선택해야 돼라는 그런 자부심 느낄 수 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